보틀맨 보틀 배틀컵 준결승 재경기, 콜라 아쿠아 팀 대 메타밀 하이웨이 팀. 파이널 라운드는 현재 사 대 사로 팽팽하다. 승리의 여신은 누구에게 미소 지을 것인가?
아, 한 발 더! 날아가라!
넥스트 임팩트!
또 맞았어!
<laughs> 뭘 그렇게 놀라지? 난 이제부터 시작이다!
나도 그래! 마구마구 쏴주마!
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다! 이럴 수가!
곧바로 대응하는 걸 보니 역시 넌 천재라고 불릴만 하네. 하지만 공격은 조금 slowly한데?
그렇다면 내 한계를 뛰어넘겠어!
이온.
잘 버티고는 있는데.
그렇게 보이지만 좀...
우리 쪽의 팀워크가 완전히 흐트러졌어. 지금은 각자 따로 싸우고 있다고.
근데 그걸 저 녀석들이 알아차렸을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 오직 응원뿐이라네. 둘 다 좀 더 힘내거라.
파이팅!
특별 훈련을 했던 걸 잊지 마라.
놀고 즐기고 불타올라라.
얘들아!
참 쉽게도 말하네. 최탄, 혹시 힘드냐?
아니, 최고로 즐거워!
나도 그래.
이건 스파클링 노바를 넘어섰어! 세계가 변하고 있어!
그레이트다! 너희들이 뜨거워질수록 우리도 더 불타오른다!
울려라 천둥, 불어라 폭풍우, 질풍처럼 가라! 랜덤 캣 메들리 트위스트로이!
날려버려라! 콜라맨!
울부짖어라 아쿠맨!
선샤인!
골드!
캡 혁명!
이 빛은
선샤인 골드라고?
정말 즐거웠어.
시합 종료! 승자는 콜라 아쿠아 팀입니다.
콜라 아쿠아 팀이 예선을 돌파했습니다. 세계 대회에서는 또 얼마나 굉장한 보틀 배틀을 보여줄까요?
이겼다!
둘 다 정말 대단해!
보틀킹이 되라! 채탄 기비온!
목표는 세계 최강이니라.
Congratulation! 두 사람 다 세계대회에서도 잘해야 된다.
대회 나가는 김에 우리의 월드 투어에도 동행하는 게 어때?
아, <laughs> 어, 잠깐, 내가 세계! 아싸! 난 보틀킹이 될 거야!
김칫국 마시기는?
어?
그러기 전에 아직 할 일이 남아있잖아.
어? 아, 결승전!
붙어보자!
붙어보자!
레디 캡!
보틀 배틀!
멋지게 붙어보자 보틀맨과 배틀을 혁명을 일으키자. 오늘 밤 당장 그 누가 온다 해도 우릴 막을 순 없어. 시작해 혁명 보틀맨. 어른들은 모르겠지 이 뜨거운 열정을 폭발할 것만 같은 레디 캡 보틀 배틀 컴. 돈은 원하지 않아, 명예도 필요 없어. 우리가 찾아낸 건 하나가 아니야. 두근두근 떨리는 심장이 대답하네. 시작해 혁명 보틀맨.
뚜껑을 따자 보틀맨! 보틀캡 장전 슛! 타깃을 쓰러뜨려라! 배틀 경기 세트로 다양한 놀이를 즐겨보세요. 혼자서도 둘이서도 슈팅 배틀을 즐겨보세요. 보틀맨 시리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배틀 세트도 있어요.